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칠 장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시작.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모세가 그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요셉과 베냐민은 백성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리심 산에 서고 르우벤과 갓과 아셀과 스불론과 단과 납달리는 저주하기 위하여 에발산에 서고 레위 사람은 큰 소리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냈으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짐승과 교합하는 모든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어머니의 딸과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장모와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을 암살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무죄한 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의 시작을 주의 말씀과 함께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의 정체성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가운데 우리가 주의 말씀 안에 또 주의 은혜 안에 거하고 있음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기쁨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말씀은 앞서서 계속해서 보았던 모든 율법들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다시 드-, 들어갔을 때 약속의 땅에서 다시 돌에 새겨서 세워야 할 것과 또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을 세워 제사를 치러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서 그들이, 그들이 율법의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 것도 선포하도록 합니다. 어, 그렇다면 혹, 그렇다면 혹자는 여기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것은 뭐 거의 협박이 아니냐, 이거야말로 자유가 아니라 구속하고 억압하는 것 아니느냐라는 것입니다. 이 저주에서 벗어날 줄 알았더니 저주받기 싫으면 이렇게 해라 라는 식의 협박처럼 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최근에 본 글의 말을 좀 빌려보자면 사람들은 대개 자유와 독립을 헷갈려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때문에 오늘 말씀이 마치 협박처럼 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유라고 한다면 정말 아무런 제한도 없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은 이것은 날 건들지도 말고 신경 쓰지도, 신경 쓰지도 말라라고 하는 방종과 다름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그 누구와도 연결되지 않고 간섭받지 않는 독립적인 존재가 되는 것을 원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아무도 나에게 간섭할 수 없게 되는 것이겠죠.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인간은 독립적인 존재가 될 수 없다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컨트롤할 수 없는 일들이 더 많고요. 그 뒤에 일어날 일은 모르는 그런 무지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마치 불 위에 켜진 냄, 불 위에 올려진 냄비가 뜨거워서 위험하다는 사실을 모르고 만지려고 하는 아기들과 같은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독립하면 안 되는 존재가 독립을 하고 아무런 구속 없이 자유를 누린다는 것은 오히려 스스로를 위험하게 만들 뿐입니다. 하지만 부모의 손길과 보호 아래에서 있는 아이는 비독립적이지만 오히려 생명의 안전을 보장되는 선 안에서 그들이 진짜로 자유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을 다시 새길 것과 또 다시 제단을 쌓을 것과 다시 선포할 것을 명령하는 이유는 우리가 독립적인 존재가 되어서 무분별한 자유를 부리다가 우리를 삼키려고 기다리는 사단의 꾀에 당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손길 아래에서 생명을 보호받는 그 은혜를 누리는 것, 죽음의 손아귀에서 벗어난 참 자유를 누리기를 원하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인디펜던트 차일드, 보호받지 못하는 자녀가 아니라 dependent child, 보호받는 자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저주받지 않고 축복받는 삶이 되기를 우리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만 하나님께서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하고 실행하라 라고 하시는 말씀이 자유를 누리게 하고 기쁨과 감사의 즐거움으로 다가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오늘 율법을 새긴 돌을 세우라고 하시는 것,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을 쌓게 하시는 것, 그리고 저주받을 일들을 선포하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오늘 무엇을 또 어떻게 누리고 감사하게 될 수 있는지를 함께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먼저 사 절을 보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을 정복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 돌을 세워서 그것을 기념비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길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승리를 바라보게 하는 기념비와도 같은 의미이고 또 약속의 땅에 살면서 하나님과 언약으로 묶여져 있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이 정체성을 잊지 않게 해주는 좌표와도 같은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더 의미심장한 것은 오늘 이 말씀의 돌을 세우는 위치입니다. 바로 에발산에 세운다는 것인데 이 에발산은 세겜 땅에 있는 산입니다. 그런데 세겜 땅은 이 요단을 건너서 바로 나타나는 땅은 사실 아닙니다. 여호수아 때 보면 알 수 있듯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관문에 있던 곳은 여리고입니다. 한마디로 이 말씀의 돌이 세워지는 에발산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순하게 야 드디어 가나안 땅에 입성했다라는 기념으로 세우는 것보다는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겜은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이 처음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땅이 바로 세겜 땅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굳이 이 세겜 땅에 있는 에발산에 말씀의 돌을 세우시라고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으로 데려온 것이 바로 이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이라는 것을 말씀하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특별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뭐 이들이 다른, 다른 민족보다 뭔가 더 스페셜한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건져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저 그들의 신음소리를 듣고 아브라함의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은혜를 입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말씀을 새긴 돌을 세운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백성임을 잊지 않게 해주신, 해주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는 것은 오늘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살아가고 있음을 다시 깨닫는 것입니다. 이것은 뒤에 제단에 관한 말씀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육 절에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라고 합니다. 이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을 쌓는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것도 우리의 수고와 노력으로 혹은 우리가 보기 아름답게 만, 무언가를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말미암은 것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 하나님과 관계 맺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아름다운 교회를 짓고 세상의 사람들보다 더 낫기 때문에 찾아온 결과물이 아닙니다. 사람의 능력이 때, 능력 때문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독립시키지, 독립시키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승리를 누리고 생명을 해침받지 않으며 즐거워하는 참 자유를 얻었다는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는 삶, 하나님의 은혜 안에 이 구속된 삶을 누리, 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는 삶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하고 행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부터 나오는 말씀이 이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주받을 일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나열하십니다. 우상을 만드는 것, 부모 앞에 경솔한 것, 남의 영토를 탐내며 사람을 탐내는 것, 돈과 물질을 탐하여 뒷일을 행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은 저주받을 일들입니다. 왜냐? 이 모든 것은 사실은 이방의 우상과 문화에서 따라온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음행을 행하는 것에 있어서는 어, 난 지금 가족을 탐하는 음행, 탐하여 음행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지 않으니 다행이다, 지킬 것이 하나 줄었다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것은 도덕적인 문제보다도 그 이전에 우상에 속하여 사는 자들이 행하는 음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탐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당시 가나안 땅에서 행하여지던 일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삶에서 벗어나 저주받은 삶이 되게 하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바로 현재 이 시대에서 자행하는 모든 세상의 문화와 우상들에게서 나오는 것들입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각자 스스로에게 물어보아야 할 것입니다. 나는 지금 무엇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느 편에 속한 자인지를 결정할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여섯 지파는 축복을 선포하는 그리심산에 서 있고 서게 될 것이고, 다른 여섯 지파는 저주를 선포하는 에발산 자리에 서게 될 것입니다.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벗어나면 자유가 있을 것이라고 어떤 사람들은 생각하기도 하지만, 혹은 이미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괜찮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은 독립했다고 생각하는 순간 이 밖에는 저주받을 일을 가르치는 세상이 있을 뿐입니다. 말씀을 떠나면 자유가 아니라 사망 권세에 다시 구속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감사한 것은 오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치고 있는 것은 오늘도 신실하게 행하고 계시는 하나님, 내 수고를 따라 임하는 것이 아니라 다듬지 않은 돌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분명하고 정확하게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새겨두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믿음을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저는 오늘 칠 절 말씀이 왠지 모르게 너무 가슴에 벅차 올랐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즐거워하는 해피엔딩이 될지, 혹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세상을 따라가며 오늘 마지막 절인 이십육 절의 말씀처럼 배디, 배드 엔딩으로 치닫게 될 삶이 될지는 믿음으로 분별하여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서 살고 있음을, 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아래에서 그의 신실하심을 힘입어 그의 붙잡으심으로 구속되어 있음을 감사와 기쁨으로 또 그 자유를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새기고 행하는 삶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기뻐 뛰놀게 할 것임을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사람들은 주의 손길을 벗어나 독립하기를 원하지만 우리는 너무 연약한 존재여서 주를 떠나, 떠나사는 이 세상의 흐름에 휩쓸려 자주 받을, 저주받을 삶을 살게 될 뿐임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성령의, 성령으로 우리의 눈을 뜨게 하셔서 우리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 나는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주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의 은혜로 세상의 모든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일과 탐욕과 쾌락을 쫓는 일에서 벗어나 주의 말씀을 붙잡고 의지하는 삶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